민주당 개딸들, 니들 지금 똑똑히 보고 있나? 어말에 여론조사 나왔는데 지금 니들 이게 믿기냐? 어뭘? 장동혁 국힘 대표가 차기 대통령 후보 일 위를 했는데 모르냐? 아, 어몰라. 김민석 국무총리가 아무리 여권 힘을 이용해 발버둥쳐도 결국 장동혁 발밑에서 빌빌 기는데 니들 똑똑히 봐라. 어, 알았어. 니들 또 엉뚱한 데서 리서치했다고 땡깡 부리지 말거라. 안해. 여론조사기관 코리아 정보 리서치라는 데서 아주 공정하게 했다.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삼 명을 대상으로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 장동혁 대표가 이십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가장 높은 지지율을 나타냈다.
예.
김민석 총리는 십구 점 사 퍼센트로 뒤를 이었는데 이들도 아주 놀라는 눈치인데 맞지? 어, 맞아. 좀 놀랐어. 두 후보의 격차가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에 불과해 사실상 오차범위 내 접전으로 나타났어. 어, 알고 있어. 그 뒤가 한동훈, 조국, 정청래 등 별 영향력 없는 인물들이다. 한동훈은 가능성이 있을지 모른다. 역시 국힘일 테니까. 나중에 힘을 보태면 시너지 효과가 난다는 게 선거 전문가들 얘기란다. 아이고, 오랜만에 반가운 뉴스라 오늘 기분이 아주 좋다. 민주당, 이들도 그러냐? 아, 아, 아니, 더 기분 좋은 거는 장동혁은 상승세라는 점이다. 직전 조사보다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지. 김민석도 상승했지만 장동혁에 못 미쳤다. 쭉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데 민주당 니들은 어떠냐? 우린 쭉 안 가기를 바라지. 어 그래. 기분 좋은 뉴스는 서울에서 앞선다는 점이지. 서울에서 앞선 후보가 대선에서 당선되는 거니까 말이야. 뭐 알아? 야, 이재명 정청래 개딸들 보고 있나? 뭘? 더 좋은 뉴스가 있다. 또 뭘? 내년 일월 십팔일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기한 만료일이란다. 알고 있어. 지지층이 지금 집결하고 있다는데 이들 속상하지? 어, 맞아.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가 이렇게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데 인정하냐? 어, 알아.
예.
이들 내란전담 재판부 설치한다고 했지. 그거, 그거 당장 취소하기 바란다.
예.
알았어. 찌재명 당장 내려와라. 어, 몰라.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